여러분들 벌써 브롤스타즈 삼 탄입니다. 아, 이거 콜트를 얘를 얻으려고 하는데 이게 안 되네. 삼 탄까지 진행을 해야지 콜트를 얻을 수 있네요, 여러분. 허민영? 이야! 야, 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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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왜 숨는 거야, 나는? 음, 필살기는 안 나왔어, 아직. 어, 음, 음. 저기 있다. 우와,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응, 응, 응. 좋았어, 재장전. 일단 먹고. 먹고 먹히는 세계다. 이게 바로 짜세! 가라, 곰! 가라, 곰. 원래 셸리는 필살기가 총 나오는데 얘는 필살기가 곰이라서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헤이! 어? 죽여! 보를 죽여라! 보 죽어! 나이스! 예! 저기 있지. 아, 얘들 먹어! 허민영! 아! 아, 미안해. 내가 죽어가지고. 가라! 발키리! 베이블레이드 덕후입니다, 제가. 음, 음, 음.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거기 있다고 먹는 게 아니야. 여기 있어야지 먹는 거야. 으, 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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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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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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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아, 이, 오, 이. 좋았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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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보주제, 아니, 보래. 얘는 뭐냐? 가라! 이겼어요. 야, 콜트를 얻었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콜트 얻을 수 있겠지. 콜트! 아, 이걸 못 얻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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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캐릭터. 오, 희귀 브롤러네. 음, 적에게 병을 투척해 광역 피해를 줍니다. 특수 공격으로 병을 던져 불바다를 만듭니다. 희귀 브롤러네, 얘가. 오, 그렇구나. 희귀 브롤러구나. 음, 공격력 육백사십. 공격력 칠백사십. 얘가 더 센데?
아씨, 뭐야. 아, 그럼 이제 콜트 한, 한 번 얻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콜트를 지금 근데 문제가 지금 이겨야 돼요, 무조건. 어, 뭐야. 플레이어들이 안 오네? 와파가 없나? 어, 왔군. 값싸다. 바보 준희. 왜 이름이 그따구야? 바보야 이름이? 쪼록? 쪼록? 그래, 네가 먹어라. 아, 근데 근데 제가 안 먹는 게 다행이네요. 야, 너 버텨라. 너 버텨라. 지금 네가 다 가지고 있다. 너 버텨라. 어, 저 바보부터 죽여야겠다. 올, 내가 아까 얻은 희귀 brawler를 제가 쓰고 있네. 와! 와, 불바다 실화? 어, 콜트? 저 먹자. 아씨. 나갔다 들어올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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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었다! 좋습니다. 야, 너 숨어, 너 숨어. 내가 지켜주겠어, 너를. 치아, 찌야, 찌야. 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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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야. 아, 내가 두 개나 가지고 있었어? 곰 소환술! 너 죽여야겠다. 감사. 얌. 아. 야, 곰이라도 먹어야지, 그걸. 곰도 못 먹느니. 으, 내가 다 조준해버리겠다. 빠세이야. 아이씨. 와, 벌써 순식간에? 근데 뭐 시간은 안 나옵니까? 없네, 시간이. 이게, 이걸 먹고부터 카운트다운이, 열 개를 만들고부터 카운트다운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나구나. 응, 응, 응. 야, 도망쳐! 아이씨. 어, 근데 우리 열 개입니다. 삼, 이, 일, 일! 와우. 콜트를 얻는 모습을 보고 클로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what's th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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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 오, 콜트를 얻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어떤 brawler지? 그냥, 그냥 brawler인가? 아, 진척도 보상이네. 뭐 희귀 brawler 그런 게 아니네. 이야, 피피가 부족하대. 예. 올.
음, 음, 여기서 끝내야겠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한 번씩만 꾹꾹.